네, 저는 내가 랜다 안녕, 동티뷰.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내 차의 헤드라이트 혹시 변색이 진행되고 있지는 않은가요? 여기 보이는 차량의 헤드라이트가 한쪽이 심하게 변색이 되었는데요 야간에 운전하실 때 불편하셨을 것 같습니다 좌우 균형이 맞지 않아 미관상 보기도 좋지 않고요 오늘은 이렇게 변색된 헤드라이트를 2분 만에 빠른 시간에 쉽게 복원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티뷰와 함께 하겠습니다 동티뷰 헤드라이트의 투명 커버가 왜 변색이 되는 걸까요? 이 헤드라이트 커버의 소재가 플라스틱의 일종인 폴리카보네이트인데 이 폴리카보네이트가 자외선에 취약하기 때문에 겉 표면에 UV 차단 코팅을 해서 변색되는 것을 방지해 주게 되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산성비와 돌방 또 잦은 세차에 여러 가지 케미컬에 노출되다 보니까 누렇게 황변이 오거나 나중엔 하얗게 백화현상까지 오게 되지 결국엔 폴리카보네이트도 산화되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파손이 되고 안전운전에도 지장을 주게 되지 라이트 부분을 하려면 싸게는 몇만원부터 비싸게는 몇십만원까지 복원비용도 만만치가 않고 그래서 셀프로 복원을 해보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다시 원상태로 되돌아오고 쉽지가 않지 그래서 내가 그렇게 셀프 복원을 하려는 사람들을 위해서 좀더 편하고 쉽고 짧은 시간에 복원할 수 있는 아이템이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여기 보이는 헤드라이트 복원 키트를 찾아서 가지고 나왔는데 소개를 시켜줄게 겉표지에도 나와있는 것처럼 2분만에 헤드라이트를 복원한 나와있는데 작업방법이 첫번째 닦고 건조시키고 세번째 코팅으로 마무리한다고 되어있는데 여기 하단을 보면 uv 차단코팅을 해서 마무리를 한다고 되어있어 내용물을 한번 꺼내볼까 간단한데 일번으로 표기된 노란색 팩이 2개 들어있고 헤드라이트를 닦는 용도라고 되어있네 그리고 2번으로 표기된 주황색 팩이 1개 들어있는데 코팅용이라고 쓰여있네 상자 뒷면에 있는 사용방법대로 복원을 시작해볼게 첫 번째 물티슈로 헤드라이트를 깨끗하게 닦아주고, 두 번째 일본 노란색 팩의 내용물 꺼내서 절대 펼치지 말고 헤드라이트를 골고루 닦아주고, 세 번째 티슈나 마른 타월로 닦아내서 건조를 시켜주고, 네번째 주황 색의 2번 팩에서 내용물을 꺼내 헤드라이트 커브에 펴 발라주듯이 문질러서 UV 차단 코팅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절대 만지지 말고 30분 이상 건조를 시켜주고, 24시간 동안은 물이 닿지 않아야 완벽한 작업 효과를 볼수 있다고 그래. 어때 동티뷰? 헤드라이트가 깔끔하게 복원이 되었지 작업하기도 쉽고 시간도 몇분안 걸리고 UV 차단 코팅까지 할수 있어서 좋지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헤드라이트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변색되기 시작합니다 가능하면 햇빛을 피해 주차를 하시고 벌레 사체가 묻었다고 과하게 케미컬을 사용하시거나 힘을 주어 닦지 마시고 물에 불려 잘 닦아낼 수 있도록 하십시오 또 이미 변색이 된 경우라면 야간 안전을 위해서라도 이런 키트로 쉽게 작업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 관련다. 수고했어, 통TV요.